안녕하세요, 옷장속아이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드래곤볼 SH피규아트 반다이에서 나온 브루마입니다. 이 브루마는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에서 뽑아준 최초의 여성 캐릭터네요. 그리고 드래곤볼 슈, 드래곤볼에서 소년기를 담당하고 있는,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히로인 캐릭터죠. 어, 소년기 제품을 요새 많이 뽑아주고 있는데요. 뭐 손오공이라든지 크리링, 뭐 무천도사, 뭐 요런 캐릭터들이 그 어린 시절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하기 전의 시기를 다룬 이 어린 시절의 드래곤볼 시기의 캐릭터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무척 반가운 상황입니다. 보니까 반다이 표시의 이 컬러도 좀 바뀌었고, 여기 보면 타마시 퀄리티라고 적혀있는 네, 실, 증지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레이저 태그 이렇게 붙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주고 있고, 네, 뭐 제품의 질에 관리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다양한 게 보여요. 총도 들어있는 것 같고, 드래곤볼, Dragon 레이더까지 다양한 부속품을 포, 그 포함하고 있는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박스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드래곤볼 브루마 어떤 모습으로 들어있을지, 네, 고글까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 최초의 여성 캐릭터, SH피규아트 드래곤볼의 최초 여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네요. 자, 박스를 열면 이런 모습이고요. 자, 설명서가 또 이렇게 안에 들어있죠. 그러면 설명서도 한번 설명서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네, 교환용 얼굴 파츠가 몇 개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고, 어, 얼굴을 뽑으면 이렇게 고글도 넣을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팔이나 이런 게 조금씩 빠져나올 수 있다. 교환용 손파츠 부척이나 다양해 보이고, 총, 그리고 드래곤볼, 네, 레이더까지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드래곤볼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에 출시됐던 실용, 신용, 신용의 그, 그 몸체 밑에 있는 드래곤볼을 거기에다가 놓을 수가 있죠. 지금 소년편에 나오는 캐릭터들마다 이 드래곤볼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과연, 과연 몇 성구가 들어있는지 궁금하고요. 지금 요거 보면, 자, 브루마 교환형 얼굴 파츠가 두 개 추가적으로 들어있고, 네, 거기에 총, 총, 총 하나, 고글, 교환형 손 파츠가 무척 다양하게 들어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덩치가 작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손 이런 것들도 좀 더 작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열어볼까요? 자, 브루마를 꺼내보겠습니다. 브루마를 꺼내면요, 네, 꺼내기 쉽게 이런 식의 포장, 네, 허리 부분을 보호해주면서도 바로 이렇게 꺼낼 수 있게 되어 있는 진화된 반다이의 아, 피규어 포장 기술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허리 부분에만 비닐 포장이 되어 있고요. 다른 거는 들어있진 않아 보입니다. 자, 바로 어, 상태를 보도록 할게요.
헤드 파츠, 네, 무척 부드럽게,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들어간 걸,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목 부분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관절이 안에 들어있어요. 네, 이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이 목도 분리가 되는 형태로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는 이제 장난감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음, 들어가 있지 않은 게 특징이고, 머리를 한쪽에 네, 리본으로 묶고 있는 게 무척이나 네, 매력적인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창고도 이렇게 보이고요. 디테일 보이죠? 자, 어깨 부분 다 들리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네. 팔뚝이 따로 팔뚝이랄 게 필요하진 않은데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돌아가고, 팔꿈치 일 단으로 되어 있긴 한데 아무래도 팔이 얇다 보니까 일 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 단의 팔, 네, 손목, 부드러운 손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왼팔 같은 경우에는 왼팔 위에 이런 그 덮개가 존재합니다. 네. 짝재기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좀 특징, 특징이겠어요. 자, 가슴 절개 부분은 이렇게 작은 피규어인데도 불구하고 가슴 절개 부분이 존재합니다. 이런, 이렇게 가슴을, 가슴 파츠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고요. 허리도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무척 얇은 허리인데요. 개미허리 브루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만 포즈를 취해도 매우 깜찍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사타구니 관절 보시면 네, 일 단으로 된 관절로서 매우 튼튼한 형태는 아닌 걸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가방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다리를 들어 올리면 같이 들어 올려집니다. 자, 무릎 관절도 일 단으로 되어 있어 좀 아쉽긴 한데 이 관절 파츠도 조금은 기존의 관절보다는 좀 발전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 단짜리지만 네, 요 관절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관절이 되어 있고, 왼쪽 오른쪽 다리 무릎 부분 보면 이런 반창고까지 표현해 놓은 디테일이 보입니다. 자, 무릎, 발목, 발목은 앞뒤로 이렇게 꺾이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발꿈치가 움직이지 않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라면 특징이겠네요. 보통은 에스에이치 피규어츠는 발꿈치까지 움직여주는데 요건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자, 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피규어의 모습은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면 제가 보여, 다 보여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그러면 부속품들까지 한번 결속해 보거나 또는 그냥 보여드림으로써 표현에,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교환형 얼굴, Dragon 레이더, 네, 드래곤볼, 그리고 손, 네, 고글 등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네, 부속품 차례입니다. 지금 들어있는 건 네, 드래곤볼 오성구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오성구가 동봉되어 있음 확인했고, 그리고 네, 총, 기관총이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빠지 이렇게 뺄 수가 있고요. 보면 틈을 맞춰 끼우면 또 결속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총, 고글, Add parts 교환용 얼굴입니다. 자, 윙크를 하고 있지 않은 기본 얼굴, 그리고 네, 왼쪽을 쳐다보고 있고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의 얼굴, 이렇게 두 개. 자, Dragon 레이더, 불빛이 비치니까 이제 레이더, <laughs> 드래곤볼의 위치가 표현이 될 것만 같죠. 지금 보니까 뒤에 구멍이 있어서 결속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손에 뭐 Dragon 레이더는 요런 손에 교환용 손파츠에 올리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넣고 넣으면 Dragon 레이더를 들고 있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교환해 볼까요? Dragon 레이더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았고요. Dragon 레이더를 보고 네, 윙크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뭐 다른 것들도 한번 교체 및 네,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헤드 파츠 한번 교환해 볼게요. 헤드 파츠는 네, 이렇게 보면 헤어가 먼저 빠지고 얼굴이 빠지는데 제가 그냥 동시에 뽑아버렸어요. 자, 왼쪽을 쳐다보고 있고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으로 교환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 다른 얼굴, 또 이런 얼굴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그 고글을 한번 끼워 볼게요. 목을 이런 식으로 뺀 뒤에 고글을 결속해 주고요. 목에 걸어주고 네, 목을 꽂아주면 고글을 목걸이처럼 착용한 브루마의 모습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다양한 네, 파츠를 운용해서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그러면 총을 든 포즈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교환을 해가지고 어, 뒤에 연이어서 장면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브루마 피규어에 대한 리뷰는 네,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저의 감상평을 말씀드리면 드래곤볼 SH피규아츠의 여성 캐릭터가 존재하지 않았었잖아요. 그리고 브루마 언제 또 더 나올지 몰라요. 근데 제 생각엔 뭐 드래곤볼 반다이가 피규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여성 캐릭터는 뭐, 어, 바니, 바니 토끼 옷을 입고 있는 뭐 브루마라든지 또 이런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그렇게도 출시가 되어주지 않을까, 한정판으로 또 그런 기대는 해봅니다. 하지만 어쨌든 드래곤볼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드래곤볼이라는 목표를 설정해 준 게 이 브루마잖아요. 손오공에게 드래곤볼을 찾게끔 목표를 준 게 이 브루마인데, 또 베지터의, 훗날 베지터의 부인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피규어 사야만 합니다. 네, 그럼 제 리뷰는 여기까지.